안녕하세요. 풋볼대학입니다. 오늘은 352 전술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미드필더 지역에서의 수적 우위를 확보하여 경기를 운영해가는 전술이 바로 이 352 전술입니다. 352 전술의 이해와 강점, 약점에 대해 간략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352 전술의 특징에 대해 간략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해가 쉽게 비슷한 전술로 비교를 해드리자면 3-4-3 전술의 경우 4명의 미드필더의 성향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양쪽 사이드의 미드필더를 윙어 성향의 선수로, 그리고 3톱의 양쪽 포워드 역시 윙 포워드 성향의 선수로 구성하여 사이드 플레이에서 강점을 가질 수 있게 포지션을 가지고 공격수를 하나 더 둠으로써 공격 지역에서 수적인 우위를 확보하기 위한 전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3-4-3과 비교하여 3-5-2는 어떻게 다르냐? 미드필더를 5명으로 두어 미드필더 지역에서의 수적 우위를 확보하여 허리를 강화하여 경기를 주도적으로 이끌어가기 위한 전술이 352 전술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3-4-3에서 양쪽 포워드가 윙포워드의 성향이 있다면 3-5-2에서 2명의 포워드는 사이드로 빠져나가는 움직임을 요구받지만 기본적으로는 중앙 성향의 포워드인 경우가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5명의 미드필더 중 사이드 미드필더들이 공격과 수비에서 사이드 공간을 책임지고 3명의 미드필더가 빈 공간을 커버하거나 공격 시 지원하는 역할을 수행해 주어야 하는 전술이 바로 이 352 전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352 전술의 강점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서 특징에서도 언급되었지만 미드필더 지역에 5명의 미드필더를 두어 수적 우위를 통해 허리를 강화해 경기를 주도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것이 352 전술의 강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중앙 성향의 투톱을 사용하는 것 역시 원톱이나 쓰리톱에서 한 명의 중앙 성향의 포워드를 두는 것에 비해 중앙 지역에서 공격수가 고립되는 문제도 해결할 수 있으므로 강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. 미드필더 지역에서는 미드필더가 수적으로 많기 때문에 공격 상황에 따라 공간으로 적극적으로 공격 가담하더라도 뒷공간을 커버해 줄 수 있는 미드필더의 수가 많다는 것 역시 352 전술의 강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.
그럼 352 전술의 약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은 어떤 부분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352 전술은 343, 442, 433과 같은 전술에 비해 사이드를 담당하는 선수가 한 명이기 때문에 사이드 미드필더의 공격과 수비 시에 효과적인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는 전술 이해도와 많은 활동량으로 지원할 수 있는 체력적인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. 만약 그렇지 못할 경우 중앙에 치우쳐서 사이드 공간에 넓은 공간을 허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5명의 미드필더로 허리를 강화하여 주도권을 갖고 플레이해야 하는 전술이지만 그렇지 못하고 끌려다니며 수비가 내려앉게 되면 수비에서 공격 전환 시 효과적으로 미드필더가 공격수를 지원하지 못하게 되고 오히려 공격수 2명이 고립되어 공수 간격이 벌어지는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너무 내려앉지 않고 적절하게 압박하여 빠르게 주도권을 가지고 와서 수비에서 공격 전환 시 포워드에게 볼이 투입되었을 때 빠르게 공격수들을 지원할 수 있도록 전술을 구상해 주어야 합니다. 오늘은 352 전술의 특징, 강점, 약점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. 전술 설명드릴 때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팀의 선수 구성, 지도자의 성향에 따라 어떻게든 변할 수 있는 것이 전술이기 때문에 답이라고 할 수 없지만 일반적인 352 전술의 기본적인 틀, 간단한 설명이라는 정도로만 이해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. 예전 바르셀로나가 4-3-3 전술을 사용하면서도 오른쪽 풀백인 다니 알베스를 윙백, 미드필더 위치까지 올리고 변형 3백 전술을 사용했던 것처럼 전술은 선수의 성향, 구성, 팀 전술에 따라 바뀔 수 있고 또 바꾸어 사용하여 경기를 승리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352 전술이 기본적으로 이렇구나 라는 정도만 이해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